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한번 해볼게요. 놀이공원 일단 속도 다 들어가 줄게요. 그리고 부대 지정해주고 이미주 이별. 흠흠. 어제처럼 good night. 저도 일단 중앙으로 나갈게요. 이거 지금은 시즈 모드가 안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공중 잡을 사람이 빨간님밖에 없네. 빨간님 파랑님한테 가시죠. 그럼 이미, 이미주 어느, 어느 정도 제거돼요. 이렇게 싸우면 저는 이쪽으로 내려갈게요. 업그레이드 바로바로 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연두님 뭐지? 이쪽으로 오신다고요? 업그레이드 계속 해줄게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빼죠, 일단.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중앙으로 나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킬 많이 하죠, 여기서. 탱크. 와, 스카웃? 아칸이 몇 대만 때리면 되거든요. 손해를 좀 보는 싸움이네요. 일단 업그레이드 꾸준히 눌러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어, 연두님 일로 오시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가죠 그러면. 오케이, 업그레이드 계속 해주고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뭐죠? 아, 새콤달콤이구나. 일단 좀 모을게요. 집 지키는 탱크들 시즈 모드 좀 해주고요. 열한 시님 나가셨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다시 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즈 모드 계속 해줄게요. 음, 그래도 공중 덕분에 정리 빨리 되죠. 이제 이십 초에 바뀌어요. 좀 있으면 다시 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러블리즈 다이어리 이분은 류수정. 어, 계속 오시면 바로 바꿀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나이즈? 문나이즈 안되고요. 새벽별 가서 시민 얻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다 빼고요. 중앙으로 나, 어? 시민 얻었네요. 그냥 모을게요. 오케이, 배틀 좋으니까 업그레이드 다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스카웃? 이제 놀이공원 나오시고 일 센티미터 이별이랑, 어, 그냥 다크? 그냥 다크 안돼요. 이제 이분 업그레이드 어느정도 돼서 못 잡죠? 허금이, 어, 스카웃 얼마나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좀 뒤로 빼고 여섯 시님 나가셨고요.
오우, 그대에게 죽었고요. 그럼 저도 갈까요? 아, 저는 그럼 열두 시님한테 갈게요, 그냥. 오케이, 잡았고. 업그레이드 꾸준히 들어갈게요. 어, 끝나셨네요.
미네랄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역시 배틀 모이면 세요, 확실히. 이야. 아, 근데 Dark Templar 있네요, 이분. 아, Dark Templar란다. Dark Swarm, Defiler. 어, Defiler를 제거 안하면 좀 가기 좀 그런데. 일단 중앙으로 나갈까요? 스톰 같은 거 가지고 계신가요, 설마? 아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시민, 영웅 한번 뽑아볼게요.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백일몽? 백일몽 지금은 좀 딱히 소용없는 것 같은데? 연두님한테 가볼까요? Swarm 있긴 한데 건물만 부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하, 뺄게요 그냥. 역시 swarm 있는 데는 안 돼요. 와, 많이 터진다. 안돼. <laughs> 이거 백일몽 살릴 수 있나? 일단 살릴게요. 살릴 수 있으면.
이제 바뀌어요. 뭘로 바뀌죠? 오, 사, 삼, 이, 일. 러블리즈 다이어리. 이분은 그냥 다크? 사랑은 그렇게? 음... 그럼 일단 갈색님한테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갈색님이란다. 보라님. 와, 울트라셔? 그러면 일단 보라님 잡고 업그레이드 하나만 해주고요. 용 한 마리 뽑아볼게요. 새콤달콤. 아, 정예인 같은 거 나와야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두님한테 가볼게요. 아, 보라님 일로 오신다고요? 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용 한 마리만 더. 맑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뭐 때리고 있나요? 뭐야? 뭔데 저거? 아, 백일모. 백일모 근데 데미지 없잖아요.
어, 이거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오케이, 고. 일단 일로 왔다가 좀 자리 좀 잡고 들어갈게요.
뭔가 도움이 필요한가? 나도 불이다. 내 생각이 있는 것 같다. 나도 불이다.
웹 뿌리고 뮤탈 오면 여기 대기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웹 한 번 더 뿌리고 웹, 웹, 웹 한 번 더. 히드라 웹 한 번 더. 와, 이분 마음이셔? 라푼젤 많이 모으셨네요. 웹 한 번 더 뿌리고 일단은 뺄게요. 연두님 동맹하고 동맹 풀고. 어, 갈색님 끝나셨네요. 보라님 오시네요, 저한테. 이제 십 초에 바뀌어요. 이미주. 이분은 뭐죠? 울트라? 울트라인가요? 그렇죠. 그럼 일단 갈게요. 전 녹색님한테. 하나 영 뽑고 두 개 업그레이드하고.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저글링이시구나. 좀 풀고 내려오고. 어, 연두님 나가셨어요. <clears throat> 보라님한테 갈까요? 이야, 이미주. 보라님 저랑 싸워요. 일단 하나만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일로 오시네요. 오케이, 일단 스카웃은 다 잡았죠? 와우. 이거 뭐지? 백일몽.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다 풀고 시즈 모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빨강님 본진으로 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량 어마어마하죠? 그냥 통통 포러 갈게요. 음, 오케이. 이제, 이제 시즈 해도 되죠? 시즈 모드 쭉 해줄게요.
시즈 모드 해주고요.
목표 설정.
시즈 모드. 어, 오시나요? 그럼 여기도 시즈 해줄, 해줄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우, 시즈 모드 하는 것도 일이네요. 이 정도 되니까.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siege mode. 이렇게만 해주고요. 여기서 계속 끊으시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형? 이분만 나오셨죠? 파이어벳 바꿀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 좋죠? 업그레이드 다 들어갈게요. 아, 잠시 두 개만 용 한번 뽑아볼게요. 업그레이드 들어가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 시즈 해주고요. 잠시 저기 시즈 해주고 스카웃은 모을게요. 빠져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오우, 좋아요. 일단 이십오 원 맞춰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뭐야. 근데 이거 빨강님 구해주는 꼴인데요. 이렇게 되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일단 뒤쪽에 집 지키는 거 시즈 모드 해주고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이동.
못 모으게 할게요. 시민은 가지고 있고요. 어...
보자. 모으다가 대량으로 튀어나갈게요. 핵폭탄으로. 아, 근데 여기 영웅이, 어, 예쁜 여자 되는 법이 있구나. 피 몇이지? 풀피인가요? 풀피? 마음 두 개,
공격을 시작하자.
이거 하나, 요거 하나,
전투 준비 완료.
이거까지. 음, 이분 새벽별? 새벽별 먼저, 먼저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천 한 이거, 아, 근데 아, 이거 예쁜 여자 되는 법 때문에 함부로는 못 들어가겠네요. 나오시나요? 그럼 저 들어갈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톰 쓰러 오시죠. 시즈 모드 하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콤달콤 여기, 여기서 킬 먹어. 이거 언제 부서지죠? 이거 부서질 때 안 됐나요 이제? 문나이즈? 이거 뭐 라푼젤? 어, 끝났네요. 오케이, 이제 이거 시즈 모드 다 풀게요. 오케이, 이 정도 풀고 갈게요, 빨강님한테. 고고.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바로 들어갈게요.
어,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